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10대의 마지막 19살이 되는 이유빈이라고 합니다. 바로 제가 소개해드릴 도서는 제2회 상비청소년 도서상 수상작인 식탁 위의 세계사라는 책입니다. 우선 제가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이 책을 학교 도서 독후감 추천 목록에서 봤어요. 제목을 보고 아, 이거 재미있겠다. 독후감으로 써야지 했는데 까먹고 안 읽고 안 쓴 거예요. 그렇게 잊고 잊혀버린 줄 알았지만 협성문화재단 홈페이지에 주니어 북튜버 공고를 보고 이게 지정 도서로 딱 있는 걸 보고 아, 이거 무조건 읽어야지 싶어서 읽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을 독후감을 못 써서 아쉽다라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영상으로 전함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책의 존재를 더 알릴 수 있어서 그런 기회가 생겨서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이 책을 본격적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빠밤! 이 책을 저자한 이영숙 저자는 해외 국제학교 교사로 지내면서 세계사에 대한 관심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다 여러 가지 논란거리들이 과거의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세계사라는 학문이 어려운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독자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 삶 곳곳에 있는 음식으로 연결고리 삼아 음미해달라고 적었는데요. 여기에 그런 재미있는 이 책을 저와 저자가 함께 전달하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소개할게요. 이 책은 파트별로 사실적으로 적어놓은 교양도서이기 때문에 따로 특별한 줄거리가 없어 간단하게 목차별 사건으로 요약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목차는 식탁 위에 흔히 볼 수 있는 감자, 소금, 후추, 돼지고기, 빵, 닭고기, 옥수수, 바나나, 포도차 이렇게 총 10가지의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는 앞에 적힌 5가지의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감자. 이 감자는 되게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고 있어요. 프렌치 프라이, 포테이토 칩, 악마의 열매 등등등. 우선 과거의 사람들이 감자를 먹었을 땐 싹에 독소가 있는 줄 모르고 그냥 먹어서 나병 같은 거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전쟁 때 포로들에게 주로 먹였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많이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 날씨의 영향도 크게 받지도 않고 맛도 괜찮고 해서 전쟁 때마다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전쟁 때 이용하던 감자는 감자 대기근이라는 큰 사건으로 되게 유명해요. 영국이 아일랜드를 지배할 당시 아일랜드 사람들이 굶어 죽을 때 유일하게 먹을 식량이 감자밖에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감자 마른병이라고 해가지고 감자를 먹을 수가 없는 사태가 이르러서 많은 아일랜드 국민들이 죽어 나갔어요. 그래서 이로 인해 아직도 영국과 아일랜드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후추가 아닌 소금. <laughs> 이 소금은 벌써 유명해요. 간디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 유명한데요. 또 영국입니다. 이 영국이 식민지를 지배했을 때 소금세를 걷었대요. 왜냐면 이 소금은 과거에 되게 흔하지 않아서 군인이나 관료에게 주는 그 월급으로 소금을 줬었는데 이 소금을 걷어들인 거예요. 소금을 먹으려면 소금세를 내야 하니까 이 되게 이상한 제도가 생긴 거예요. 간디는 70명의 사람을 데리고 소금이 있는 곳까지, 바다까지 걸어가자 해서 걸어갔는데 막상 도착했을 때는 6만 명이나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비폭력 저항운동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후추입니다. <laughs> <laughs> 후추는 지금 먹으면 아시다시피 되게 자극적인 맛을 가지고 있어요. 이 후추를 콜럼버스가 발견하러 떠났고 거기에 인디언이 사는 육지에 다다랐는데 많은 사람들이 콜럼버스가 대륙을 발견했다, 처음으로 그곳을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거기엔 인디언이 살고 있었고 그곳에서 토마토, 감자, 담배, 코코아, 옥수수 같은 그런 작물들을 오히려 재배해서 그거를 자국으로 가지고 가 전파를 하기 시작했죠. 세 번째로 돼지고기입니다. 이 돼지고기는 마오쩌둥이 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마오쩌둥과 장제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은 중국 대륙을 통일하기 위해 다퉜어요. 둘은 당과 성향, 사상이 모두 모두 달랐고 마오쩌둥은 중국을 공산주의로 만들려고 했고 그리고 장제스는 자본주의의 국가로 만들려고 했어요. 초기에는 장제스가 좀 더 우세했지만 그 장제스의 추격을 2년 동안 마오쩌둥이 피해 달아나면서 무려 만 1km나 하는 그 거리를 피해 다니면서 사람들의 민심을 사로잡고 하여 그 후에는 오히려 마오쩌둥의 위격이 더 커져서 그 장제스가 타이완 섬으로 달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오쩌둥의 중화인민공화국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빵에 관련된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빵은 앙투아네트에 관련된 오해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었어요. 앙투아네트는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어라 라고 말한 적이 없었는데 왕비가 빵에 대한 그 이야기가 살짝 너무 길고 진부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한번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랑스에 관련된 얘기이고 프랑스 한이 그 프랑스 당시에 전쟁을 할 때는 귀족들은 흰빵, 평민들은 검은 빵을 먹을 수 있었는데 이것을 없애기 위한 평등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게트가 탄생했는데 이 바게트는 막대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되게 다양한 설로는 전쟁을 위해 딱딱하게 만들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 되게 많이 알아봤는데요. 제가 되게 사실 어렵다고 생각을 했던 거에 있어서 많이 쉬웠지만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그만큼 더 뿌듯했고 재미있었던 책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주변에 이 책을 구해서 한번 읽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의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